안녕하세요. 자, 입니다. 오늘은 슈퍼를 갈 거예요. 슈퍼를 갈 거거든요. 슈퍼에서 맛있는 걸 사러 갈게요. 자, 지금 하나님 지금 이렇게 두 개로 하고 있어서 다시 할게요. 하나님 하는 거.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사와. 입니다. 이렇게 해줘야 돼요. 하나님 폰 배터리를 자꾸 꺼져요.
맞아요. 이제 마트에 다 왔어요.
편의점이야. 슈퍼 아니야, 슈퍼. 슈퍼도 마트 아닌데. 깜짝아. 안녕하세요. 안녕. 강아지가.
먹을 거 골라줄게요.
그냥 저기 가서 먹을게요. 느낌 좋은데? 이거, 네, 이걸로 그거 먹을래? 이거? 그거 만들어 먹을래? 그래.
요거 하나 살게요.
그리고
888.
살짝
먹어봐요.
이거 뭐야? 아, 그리고 엄마가 이거 사라고, 토레토 사라고 했거든요. 토레토 저기 있다.
토레토.
문 닫아줘. 두 개 샀는데 지금 얼마 나온지 모르겠는데. 이거 얼마야? 10,000원 아래로 써야 돼.
다 사고 뺄게요.
아, 제가 다 샀어요.
오래 걸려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소율이 거, 소율이 거랑 엄마 거 다 샀고요.
요만큼도 샀어요.
이제 가겠습니다.
좀 멀긴 멀어요.
아, 지금 가는 길 찍어볼게요.
브이로그이기 때문에 아마도 쇼츠 아니고 동영상으로 올릴 예정이에요. 아마도 편집이 오래, 오래 걸릴 수 있어서.
편집 동영상 저희가 저는 편집 별로 안 하고 쇼츠는 편집을 오래 해요.
쇼츠도 오래 걸려요.
아니, 쇼츠 막 찍는 거 있잖아. 찍었던 거 알아요. 막 그거 써야 되잖아, 자막. 같은 거 써야 돼서 너무 힘들어요. 저희가 잘하고 했으니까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사실 제가 자막을 넣을까 했거든요. 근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그래서
좀 시간 날 때
했는데 시간이 많이 지금 방학이잖아요. 그 학원 가야 되고 해서 그래서
깜짝아.
주말이나 학원 안 가요. 금요일 학원 안 가거든요.
뭐
놀러 가요. 그래서 올릴 수도 있어요, 자막으로.
저기 계단 있거든, 하나야? 계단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몇 칸씩 올라가는 거 가자. 그 재밌어요. 나 아빠랑 했는데 나 맨날 아빠랑 했는데.
다 사가지고 지금 가는 중이잖아요. 이제 또 어디를 갈 거냐면 집을 가요.
<laughs> 하라, 근데 여기로 가는 게 더 빠를 수도 있거든?
응.
봐봐, 이쪽에 가서 이렇게 꺾으면 바로 우리 집이야. 그쪽으로 가면 계속 가야 돼. 어디로 갈래?
너가 가요.
가위바위보 해서 여기 올라간 다음에 내려가서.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맨 위로 올라가서 만나요.
오케이? 자, 가위바위보. 아니야, 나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돼.
그거 뭐야? 모기였어? 빠. 1, 2, 3, 내려갈게. 내려가자. 그쪽으로 가자. 그냥
계단으로 그냥 이게 하고 싶었나 봐요.
맞아요.
내려갑니다.
저의 승리.
기사님은 승리했고요. 다시 걸어갑니다.
밥 먹고 있어.
비 오는 것 같아. 뭐가 위에서 자꾸 뭐가 떨어졌어.
새똥이 뭐야? 여러분, 새똥이 지금 밖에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건가요?
1. 건물 안에 들어간다. 2. 가장 가까운 아파트로 대피한다. 3. 그냥 쭉,
빨리 달려간다.
그냥 쭈그려 앉는다. 아니, 자, 첫 번째 1. 옆에 가까이에 있는 건물에 들어간다. 2. 가장 가까운 아파트에 가서 살려달라고 외친다. 3. 자기 집으로 빨리 간다. 근데 거기는 빠르게 뛰어간다는데, 근데 집이랑 멀어요.
왜 수도 있죠?
집이랑 먼데 거기서 빨리 이렇게 뛰어간다. 4. 그냥 쭈그려 앉아있는다. 자, 이렇게 한번 골라주세요.
2번 아니면 1번?
자, 일단 골라주세요.
저는 1번으로 하겠습니다.
난 2번.
왜? 2번이 뭐였지?
아파트.
3번, 아니 1번은?
1번은? 1번 가까이에 있는 건물. 하랑이 집기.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내일은 월요일이죠. 월요일에 지금 정도는 이제 보자. 11월 11일이니까 아무도
잠시만요. 모자 떨어졌어, 하라, 잠시.
저는요 1월 7일 토요일에 방학을 했습니다.
저도요.
같이 다니는 건 아니고요. 집이 좀 멀어요.
얘는 땡땡이고요. 저는 땡땡이에요.
맞아요.
대충 위로 올라갈 거예요. 조심해야 돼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너무 어려운 야, 지금 하고 있냐?
수학원도 가야 돼서 좀 힘드네요. 여러분이 다 아시겠지만
집에 가면은 몇 분 찍었어?
9분, 10분. 지금은 보여줄 수 없습니다. 잠시만 멈출게요.
주세요.
잠시만요. 집에 들어왔어요.
아직도 그런 중이야?
자, 왔어요. 가방이. 네, 이제 볼게요. 잠시만요. 내가 갈게요.
엄마가 내가 지금 사와야
난 없어? 괜찮아. 나 너희들 돈을 받았잖아.
나 깜짝 백개. 엄마, 나 이거 만들어 먹을 거야.
하라야 고마워 했더나? 하더나 안 하더나?
안 했어.
안 했잖아 김소율.
아니, 뭐 한 거야? 저 이거를 이제 만들어 볼게요. 자, 만드는 방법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 뿅.